안녕하세요. 일양약품 위캔 다이어트 업 모델 이태란입니다. 배우라는 직업을 가진 저에게는 다이어트는 평생 안고 가야 할 숙제인 것 같아요. 카메라 앞에 서면 몸무게가 조금만 늘어도 살이 찐 게 많이 티가 나거든요. 근데 저는 먹는 걸 정말 좋아해요. 또 스트레스를 받으면 먹는 걸로 푸는 스타일이라서 체중 조절이 쉬운 편이 아니거든요. 게다가 운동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서 회원권만 끊어놓고 못 간 적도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위캔을 몸매 관리 비법으로 선택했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체지방이 쌓이는 느낌을 받으신 경험이 누구나 다 있으실 거예요. 제가 그렇거든요. 저는 조금만 방심해도 쉽게 살이 찌는 스타일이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해봤는데요. 이젠 정말 <laughs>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꼼꼼하게 성분 비교하고 제가 쉽게 잘할 수 있는지를 따져보니까 칠십 년 역사의 일양약품 위캔 다이어트 업만한 제품이 없더라고요. 지금은 스스로 만족하고 어디서나 자신 있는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선택하세요. 위캔 다이어트 업, 라인 up, 맛도 up, 섹시함도 up! 여러분도 저와 함께 건강한 다이어트로 자신감을 회복하세요.